미국에서 발표될 때는 이제 이런 그림을 그려서 위험인자가 없을 때는 치료가 아니라 생활습관 개선을 잘하면 되는 관련되는 거죠. 스테이지 1은 이제 과체중인 경우, 스테이지 2 때는 그 과체중이 우리한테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 스테이지 3는 질병이 발생했지만 드러나지 않은 경우, 스테이지 4는 그 질병이 꽃을 핀 경우. 근데 그게 심장으로도 오고 뇌로도 오고 부정맥으로도 오고 심부전으로도 오고 말초 동맥 질환으로 와서 다리가 썩기도 하고 뇌에 들어가서 중풍을 일으키기도 하고 뇌출혈을 일으키기도 하고 알츠하이머 병이나 뭐 파킨슨 병이나 심지어는 치매 뭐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는 이런 과정이죠. 처음에는 정상이었던 거에서 나중에 병이 되는 그 과정이 우리가 이거 쭉 하나의 경로로서 우리가 다 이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돌이킬 수 있는 시기가 여러 번 있죠. 실제로 병이 생긴 사람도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 그때 돌이킬 수 있었던 그 시점이 있었는데 그게 CKM stage 2입니다. 제2단계. 그러니까 그때 조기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를 했었다면 돌이킬 수 있었던 거죠. CKM 0라고 하는 것은 근원적으로 정말 순결한 상태인데 이 순결함을 지키는 과정이 근원적인 예방이라고 한다면 스테이지 1은 실제로 어떤 사단이 벌어졌을 때 빨리 수습하는 것이 될 것이고 스테이지 3는 1.5차 예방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4차에 들어가면 흔히 2차 예방이라고 하고 이건 재활이 필요한 거죠. 이것도 좀 어려우실 텐데 이거는 이제 이상지혈증을 치료를 할 때 모든 사람한테 그렇게 콜레스테롤이 중요하면 나라에서 고지혈증 약을 사가지고 수돗물에다 풀어서 전 국민이 다 하루에 3컵씩 먹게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도 있어요. 이제 그것을 필요 없는 사람은 늦게 먹고 빨리 필요한 사람은 제대로 된 용량을 적절하게 먹어서 이렇게 하자는 게 우리 이 CKM staging의 목적이에요. 이 CKM2 때가 제일 중요한 거죠. 이때 시작을 하냐 또 어떤 고지혈증 약을 쓰느냐가 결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이제 새로 재교육받고 또 이런 것들을 고안하는 의사들은 머릿속에 다 이게 지금 있고 사람 한 명이 이제 환자가 지나가면 아, 저 사람은 CKM 어디에 해당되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구나. 전신을 다 보는 거니까 나는 눈만 봐요. 나는 심장만 봐요. 그게 아니죠. 심장에 문제가 있으면 아, 이분은 반드시 다리 어느 쪽에도 문제가 있겠구나. 이걸 알 수가 있으니까 포괄적인 접근이 가능해지는 거죠. 아까 그냥 CKM staging에서는 간에 대한 얘기는 없다 그랬는데 요거는 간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방간이 있으면 지방간도 그냥 단계가 있는데 지방간염 또는 지방간 질환이 있다 그러면 CKM2가 되는 거예요. 증폭되는 거예요. 다른 문제, 다른 요소들이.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항상 중요한 문제인데 아니 골다공증은 정형외과 거 아니에요? 골다공증은 다리 부러지는 건데 내과하고 관련이 있어요. 내가 심장에 문제가 생길 법하고 간에 지방간이 올 정도면 뼈에도 악영향이 갈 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몸이 한 군데가 문제가 있었는데 그 옆에 있는 동네가 평화롭게 그렇게 살 수 있냔 말이죠. 어떤 한 추세로 인해서 뼈가 이 정도 되면 심장도 이런 문제가 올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아는 거죠. 뇌졸중에는 뇌경색이 있고 뇌출혈이 있죠. 이것도 똑같아요.
아무 문제가 없는 상태지만 질병의 씨앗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음식은 음식인데 공산품 같이, 그러니까 공장에서 나오고 첨가물을 많이 넣고 이런 걸 우리가 ultra processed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음식도 막 과식했다가 굶었다가 막 그리고 담배, 또 술 많이 먹는 거, 운동 안 하는 거, 잠 못 자는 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 노화 그 자체, 이런 것들이 뇌졸중의 원인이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질병이 없다 하더라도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일단 뇌졸중이 온 다음에 그 다음에 고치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CKM 1단계, 2단계 그거에 맞는 상황들이 다 있다는 겁니다. 당뇨가 있거나 고혈압이 있거나 심혈관계 질환이 있거나 콩팥에 문제가 생기거나 지방간이나 그 지방간으로 인한 간경화가 오면 그만큼 뇌졸중이나 뇌출혈의 가능성도 그만큼 올라가는 거고 그만큼 뼈가 부러질 가능성도 높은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암도 더 잘 생겨요. 똑같이 담배를 피는데 그런 사람들이 폐도 더 망가져요. 아주 순결한 상황에서는 폐기종이 잘 안 오지만 이렇게 몸에 염증이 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상태에서는 똑같이 담배를 폈을 때 폐기종이나 만성기관지염이 더 잘 와요. 이 문제에서 이 뇌졸중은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혈압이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도 실제로는 혈압이 높은데 병원만 가면 혈압이 안 높은 사람도 있어요. 그걸 위장고혈압이라고. 낮에는 혈압이 높지 않은데 밤에 잘 때 낮아졌어야 되는 혈압이 높아지는 야간성 고혈압이 있어요. 그냥 나이 때문에 혈관이 딱딱해지신 분들도 있어요. 이제 이런 분들이 뇌경색이 잘 오는 거예요. 이 말초장기 손상이 다른 질환 때문에 고혈압이나 당뇨나 유전적이거나 이런 것 때문에 말초장기 손상이 오면 그것 때문에 우리 몸이 아까 증폭된다고 그랬잖아요. 염증이나 혈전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생기면 이렇게 초기 손상이 오면 중풍이나 뇌졸중이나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더 잘 오는 거예요. 이 뇌에도 미세혈관이 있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열공성 뇌경색 그리고 미세출혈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이게 완충이 잘 되면 되는데 혈관이 딱딱해지거나 잘 부서지면 혈압이 확 올라갔을 때 망가지는 거죠. 또 그런 분들이 치매도 잘 와요. 3기는 항상 그런 것처럼 문제는 생겼지만 드러나지 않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뇌에도 똑같은 형식으로 이게 와요. 큰 혈관이 문제가 되는 사람, 작은 혈관이 문제가 되는 사람, 뇌혈관은 다행히 문제가 없는데 심장 자체가 혈전을 만들어서 그 혈전이 혈류를 타고 뇌로 가서 그걸 막아가지고 뇌경색이 오는 심방세동 같은 거가 있을 때, 그리고 혈전은 괜찮은데 혈관 자체가 망가지거나 이게 이제 완충을 잘 못 해주니까 그게 터지거나 거기서 혈전이 생기거나 그렇게 되는 거죠. 4단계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뇌졸중이 출혈이나 경색으로 이제 나타나는 그런 게 있는 겁니다. 고혈압이 없는데 왜 고혈압성 뇌출혈이 생겼냐? 그 술 때문이죠. 그러니까 고혈압 때문에 출혈이 생기는 부위가 또 유명한 데가 있어요. 그 MRI 찍으면 MRI를 판독해주는 선생님들이 고혈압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시지만 여기에 이렇게 출혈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건 고혈압성 출혈이구나 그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코올은 간독성도 있지만 그냥 간독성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를 망가뜨리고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병들게 하는, 그렇게 함으로써 미세혈관이 잘 터지거나 깨지거나 또 혈압이 들쑥날쑥해지거나 그래서 뇌출혈의 위험을 올리는 심장 대사적 독성 물질이다. 이렇게 규정할 수가 있는 거죠.